네, 인천연수의 정일영 의원입니다. 수출입은행 대행님, 그 답변을 아까 위원장님도 얘기하셨는데 뭐 검토 뭐 알아보겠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좀 명쾌하게 성의 있게 좀 답변을 하세요.
네. 네.
예?
그 자료 제출 관련,
아니, 자료 제출도 그렇고 다른 의원들 진짜 답변도 그렇고요.
네, 유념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질의하려는 것은 그 수출입은행에서 담당하는 그 EDCF 자금인데요. 이게 이제 국가의 우리 국민의 세금이고 중요한 재산인데 마치 그 윤 정권의 쌈짓돈처럼 악용된 것처럼 보도도 되고 또 그런 사례들이 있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김건희 씨가 ODA하고 EDCF에 왜 이렇게 집착을 했나 의아스러울 정도인데, 지난해 제가 예결에 있을 때 올해 예산 ODA 그 문제가 있는 것도 많이 삭감을 했었습니다. 그 EDCF 지금 나왔는데 제가 하도 이게 답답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나왔어요. 가지고 보시면은 첫 번째가 이제 그 이 캄보디아 EDCF인데 이거 이제 쭉 한번 보시면 알 거예요. 근데 제가 궁금해하는 게 이런 EDCF 그 대상 선정하고 집행하고 그런 과정에서 수출입은행이 타당성 검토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제가 뭐 다른 사례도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네 가지 사례만 보면은 수출입은행이 역할을 제대로 안 하고 있다. 이 네 개 사례에 대해서 수출입은행이 경제적, 기술적 타당성 검토를 분명히 했어요. 그죠?
근데 그 이제 언론에서
아니, 길게 설명하지 마시고 EDCF에 대해서 각 사업에 대해서 타당성 검토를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예, 양자 그 협력 사업의 경우는 반드시 하게 돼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것도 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자료를 주세요. 하여튼. 아, 자꾸 그 시간만 가게. 캄보디아 그 EDCF 한번 보세요. EDCF 보면은 이 뭐 여기 이제 그 윤영호 통일교 세계본부장도 등장하고 김건희 씨도 등장하고 뭐 뇌물 주고받고 그러다 보니까 EDCF 캄보디아 집행액이 2021년에 835억 원에서 2024년에 2412억 원으로 는 거 아닙니까? 한도도 22년에 7억 달러에서 24년에 30억 달러로 늘었고, 알고 계시죠?
예, 근데
아, yes단만 하세요. 알고 계세요? 안 계세요?
예, 집행액이 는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권성동 의원이 필리핀 농촌 모듈형 교량 개량 건설 사업 하는 거 이제 기재부에서 사업성 낮다고 지원 불가하다고 하니까 권성동 의원이 세 차례에 걸쳐서 압박을 해가지고 기재부가 판단을 번복하고 결국 이제 수출입은행이 타당성 조사 용역을 발주했죠.
예, 정부
발주했다가 중단했습니까?
의사결정에 따라 저희는 수행을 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참 답변을 발주를 했어요? 아니면 중단했어요? 발주했다가
발주했다가 다시 정부가 바뀌면서 중단 결정 내려서 저희가 중단했습니다.
중단한 거죠.
예.
그렇게만 답변하시면 돼요.
예.
그 다음에 이 추경호 기재부 장관이 우크라이나 건인데 이 공여입장 가서명하고 삼부토건 얘기도 이렇게 삼부토건이 그래가지고 삼부토건이 뭐 주식을 갖다가 폭등시켰다가 또 뭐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막대한 차익을 일으키고 그리고 또 이제 다시 폐지하는데 상장을 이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방문하고 그리고서 이제 1억 불 신속 추진을 발표를 해요. 이거 어떻게 집행이 됐습니까?
예, 1억 불은 됐습니다.
됐습니까?
예.
요것도 내역을 한번 주십시오, 자료로. 그리고 이제 캄보디아 건인데 여기 또 이제 도이치모터스가 또 등장을 합니다. 도이치모터스. 도이치모터스가 그 캄보디아의 미소금융 그 회원사를 인수하면서 EDCF 운영 관리 규정이 개정이 돼요. 그래야 2024년 2월달에 EDCF 지원 분야에 미소금융이 포함이 됩니다. 알고 계시죠?
미소금융 자체는 들어 있습니다.
예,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민간협력 전대 차관으로 돼가지고 현지 금융기관 통해서 말하자면 지원이 되죠.
네, 과정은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 자금 집행 내역 확인하셨습니까?
그 건은 예산이 삭감돼서 진행이 안 됐습니다.
진행이 안 됐나요?
네.
어쨌든 이렇게 지금 제가 이제 대표적인 4개 그 사례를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문제는 이런 과정에서 좀 문제가 이제 계속 지적됐지 않습니까? 그죠? 올해.
네, 언론에서 많이, 예.
그 자체, 예, 언론에서도 뭐 보셨을 거고 자체 점검이나 뭐 좀 절차를 개선한 게 있습니까?
언론에서 문제가 불거질 때마다 자체적으로 점검을 했고요. 특검에서 저희 그 수사도 했고, 또 그 ODA 사업을 총괄하고 있는 국무조정실에서도 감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건 저는 문제가 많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우리 위원장님께도 말씀을 드리는데 감사원에 감사 청구 요청드립니다. EDCF 전반에 관해서 기재부하고 수출입은행 모두 포함해서 문제가 저는 많다기 때문에 관계자들 문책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절차라든지 우리 수은에서 제대로 하고 있는지도 좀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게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우리 수출입은행 직장 직무대행께 체코 원전 제가 아까 자료 요구도 했는데 이게 작년에도 질의를 했어요. 질의를 했는데 작년에도 수출입은행 좀 이제 퇴직하신 것 같은데 그분이 계속 거짓말, 위증에서 사실은 위증. 왜냐하면은 이게 그 웨스팅하우스하고 문제가 이 두코바니 원전 수주와 관해서 이게 그때도 분명히 얘기했는데 민주당이나 저나 두코바니 원전 수주를 반대하는 건 아니었어요, 그때도. 근데 국익을 위해서 절차와 규정을 지켜라, 투명하게 해라 이렇게 얘기했던 거거든. 성과에 급급하지 말고. 그때 그 금융지원 의향서 LOI 산자부 장관도 발행했다고 그러는데 거기서는 그게 아니고 뭐 관심 서한 일반적인 서한이다 그랬는데 이거 보면은 다음 슬라이드 보면은 이게 Strong interest, the most favorable finance term이라는 표현이 들어간 경우는 거의 없어요. 없어. 이렇게 분명히 있는데도 그걸 갖다가 안 했다고 그러다. 근데 이번에 제가 얘기한 건 웨스팅하우스에 4억 달러짜리 이행 보증서 자료 주시고 국익 훼손이나 어떤 내용적인 측면에서 절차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없었습니까?
네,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생각이 분명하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자료 주세요. 확인하면 되지. 문제가 없다고 하시니까. 알겠습니까?
예, 자료 제출 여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법적 제한 여부가 있기 때문에
법적 제한 제가 다 받아봤는데 뭐 우려된다, 걱정된다, 뭐 그건 추상적인 요구 아닙니까? 이거 뭐가 문제입니까? 문제가 없다고 그러는데 주시면 되지.
그 비밀 유지 협약이 있습니다.
비밀유지 협약 그럼 각 기관별로 모든 거 할 때 비밀유지 협약하면은 국민들이 몰라도 되고 국회도 몰라도 됩니까?
그런,
성의를 표시하세요. 아무리 어려운 것도 국회에서 이렇게 국정감사 요구하면은 열람이란 절차도 있고 뭔가 고민하고 성의를 표시하셔야지.
예, 그 부분은 아까 말씀,
투명하지 않은 합리적이지 않은 이유를 대고 무조건 다 그냥 거부한다 그러면 됩니까?
아니,
뭐가 이게 그렇게 중요합니까?
아니, 거부, 예, 거부하는 것은 아니고요.
문제 없다 그러면 제출하시면 되지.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그 법적인 제약 부분을 저희 실무자와 논의를 해서 그 의원님과 위원장님께 보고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여튼 오전에 국감 점심 전에 제출하세요. 이상입니다.